자, 이제 시작. 아니, 나 이거 신발이 미끄러워.
하나, 둘, 셋, 넷, 다섯,
차야 돼.
어, 어지러워.
Nobody can get what you're going through. Nobody can get what you've done. Nobody can get what you're going through.
네, 안녕하세요. 안산시의회팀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일단 저희 기부앤슛에 좋은 뜻으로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팀을 꾸린 기준이 어떻게 되세요?
저희 안산시 의회에서 개발 위주로 모집을 했습니다.
아, 개발 위주로.
기부를 많이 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큰 분들만 선발해서 왔습니다.
네. 안산시의회 의장 송바우나입니다. 오늘 최선을 다해서 똥볼을 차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산시 의회운영위원장 박은경입니다. 최대한 기부를 하기 위해서 예, 폭발질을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안산시 운영위원회 부위원장 이대구입니다. 열심히 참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문화복지위원회 회원옥순 위원장입니다. 저도 최대한 잘 못 차서 기부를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획행정위원장 김진숙입니다. 오늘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함께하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영광이고요. 열심히 잘 차서 기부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도시환경위원장 유재수입니다. 저도 오늘 기부 많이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기부앤슛을 혹시 보신 적 있으신가요?
봤습니다.
안산시팀을 봤거든요. 정말 못 차더라고요.
<laughs>
그만큼 기부를 많이 하려고 일부러 그러신 것 같은데 저희 안산시의 의장단 팀들도 최대한 못 차서 많이 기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목표 기부 금액은?
대략 백만 원은 넘을 것 같습니다.
오, 백만. 약속해 주셨습니다, 의장님. <laughs> 백만 원 넘지 않으면 저희가 다시 찰 수 있는 기회를 <laughs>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옆에서 찔러요. 적당히 하라고.
이건 뭐예요?
십만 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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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만 원!
오만 원 맞추면 여러 번 차야 돼. 그러니까 센 걸로다가 빨리
그런 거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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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오! 만 원!
자, 이제 시작. 시작입니까? 아니, 나 이거 신발이 미끄러워.
자, 연습해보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역시 우리 의장님은 개발이죠.
서비스.
네. 오늘 최선을 다해서 똥볼을 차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이제 꺼내시지 않으시면
보지 마라 이제.
안 봐야 되구나.
됩니다. 네.
가지고만 가고. 네, 알았어요.
네. 자, 그러면은 우리 이대구 의원님.
예. 예.
자, 고깔 쓰고 차기를 뽑으셨는데요.
제일 좋은 거다.
네, 고깔은 보통 이렇게 쓰잖아요. 저희는 이렇게 씁니다.
아.
안 보이잖아.
어, 만 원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한 번 더 해야 되겠죠? 아, 한 번 더 해야죠.
끝내실 건가요?
제가 봤을 때.
그럼 만 원과 합산해서 기부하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시 이걸 쓰시고.
이걸로요?
<laughs> 네.
당첨!
이일 삼각으로 차기인데요. 한 분을 지목해 주십시오.
뒤에서 그 현옥 씨는 우리 사이가 별로 안 좋은 사이니까 너무 꽉 묶지 마.
네, 자,
코끼리 코 걸리면은
같이 노셔야죠. <laughs> 네.
시작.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킥! 킥!
오만 원.
오만 원 맞추면 여러 번 차야 돼.
<laughs>
센 걸로다가 빨리 하고 말어.
그런 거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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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아니 오만 원 갖고 안 되잖아. 거기다 맞으면 맞아.
또 맞추는 거 아니야? 와!
만 원!
너무 잘 찬다.
육만 원 됐는데 어떻게?
한 번 더 차.
어.
한 번 더 차신다고. 한 번 더 차신다고. 와!
와! 야, 십일만 원 안 주는구나.
어!
십삼만 원이고.
그냥 차기 나. 어!
십일만 원 안 주는구나. 십삼만 원.
그냥 차기 나왔습니다. 그냥 차기.
오! 오!
다시 차고 다른 사람이 내주기. 그렇죠! <laughs>
거기다 맞으면 맞아.
어떤 분이 대신 납부해 주실지
다 의장이야.
아.
뽑겠습니다.
다 의장이야.
네.
아, 안심하고 있어도 되고.
어, 안심하고 계셔야 돼.
저 제비뽑기래, 제비뽑기로.
다 의장이야.
자, 어떤 분인지 이대호 형님께서
아니, 뭐, 뭐, 다 이상해.
십만 원 추가 납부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선글라스 끼고 자기?
준비되시면 슛! 만 원! 네, 만 원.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
자, 선글라스 끼고 다시 한 번.
오!
코끼리 코 열 바퀴 돌고 다시 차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여섯.
차야 돼.
아, 어지러워.
빨리.
그렇지. 그렇지.
야, 의원님 죄송한데, 의원님 죄송한데 코끼리 코 열 바퀴 다시 도셔야 돼요.
공개하겠습니다, 미션을. 오, 전화 찬스.
전화 찬스입니다.
네.
지금 누군가에게 전화를 거셔서 일, 이, 삼, 사, 오, 육 번 중에 하나만 골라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차시고 다른 분이 내시는 거였거든요. <laughs>
근데 제가 전화가 없어. 차에다 두고 다녔는데.
아, 차에 두고 오셨어요? 그냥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야, 나.
아! 자, 준비되시면 오, 바로 십만 원에 <laughs> 당첨. 한 번 더 차보시겠어요? 오, 십만 원!
목표 달성.
자, 송바나 의장님께서 네, 무조건 곱하기 이는 금액의 곱하기 두 배입니다. 십만 원 나오면 이십만 원. 근데 저기에 또 다시 차고 곱하기 두 개가 있죠. 거기 걸리시면 곱하기 네 배.
이십만 원이 최대가 아니었네.
<laughs> 자, 의장님 피날레! 자, 그럼 한 번 더 곱하기 두 배.
세 번 찼어.
맞춰보세요. 십만 원짜리.
<laughs>
짜잔.
십만 원.
의회 체면을 살렸습니다.
사십만 원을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얼마가 나왔을까요? 저희가 백사만 원의 기부 금액을 납부하게 되셨습니다. 혹시 나는 아쉽다.
여기, 여기, 여기.
하나도 안 해도 그냥.
아니, 다른 사람 저 또 내주게 하면 어떡하니?
또, 또 내셔야죠 뭐. 아, 십만 원! 오늘 안산시 의회팀의 기부 금액은 총 백십사만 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최소 인원의 최고 금액이라고 합니다. 네.
로진스 기록이네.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또 시를 위해서 의회에서 열심히 일을 하실 텐데 시민 여러분들께 대표로 우리 의장님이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예, 시민 여러분, 이렇게 뜻깊은 행사에 저희 의회 의장단이 참여를 했는데요. 최대한 기부를 많이 하기 위해서 노력했듯이 저희 의회에서도 최선을 다해서 시민 여러분들의 행복을 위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시고 성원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참여를 좀 원한다, 아니면 좀 했으면 좋겠다 하는 팀이 있을까요?
안산 신협의 김동길 이사장님을 비롯한 임원 여러분들을 지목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산 신협 너 나와!
자, 그러면 오늘 기부금을 안산희망재단의 최옥련 부위원장님께 직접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산시의회 화이팅!
화이팅!
안산소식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